이제 북극항로, 새로운 바닷길, 새로운 뱃길이 열리는
아. 왼쪽으로 가던 걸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, 그렇습니다. 예.
예.
부산항에서 출발해 가지고 인도양을 거쳐서 수에즈 운하를 통해 가지고 네덜란드 로테르담까지 가게 되면 이만 이천 킬로미터 사십 일 걸립니다. 부산항에서 출발해 가지고 베링해를 통해 가지고 러시아 연안을 쭉 따라 가지고 네덜란드 로테르담까지 가면은 이만 이천 킬로미터가 만 오천 킬로미터, 사십 일이 삼십 일이 됩니다.
음. 음.
수에즈 운하 저쪽으로 가게 되면은 사백이십만 달러 정도 듭니다. 북극 항로를 이용을 하게 되면 삼백만 달러입니다. 지금 현재는 칠, 팔, 구, 십, 십일월 오 개월만 항해가 가능하거든요. 그러니까 연중 항해가 가능해야 되고, 두 번째는 러시아에 대한 국제적 제재가 지금 가해지고 있습니다.
예. 예, 예.
예, 이 문제가 있고, 그다음에 기항지도 좀 이제 보완이 돼야 되고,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이미 세계는 저 북극 항로를 선점하기 위해서 정말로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죠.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게 사실은 중국인데요.
어.
작년 말 기준으로 해가지고 중국은 이미 북극 항로를 서른다섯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. 그다음에 일 대일로 정책 있잖아요. 중국에.
그렇죠.
빙상 실크로드를 추가를 했습니다. 미국도 올해 오월 달에 쇄빙선 열다섯 척 구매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.